밴드시티는 자, 피즈 가고 유미 가고 베이가 가고 딩거 가고 룰루 들어왔어요. 정리된 거 맞죠? 그쵸? 자, 빌지워터. 자, 피즈 가고 나미 가고 파이크 가고 갱플 들어왔어. 아니 잠깐만, 빌지워터 이렇게 챔피언이 적었다고? 원래부터 여기는 그냥 인재가 없었는데? 자, 그 다음에 데마시아. 자, 데마시아 한번 보겠습니다. 루시안 나가고 퀸 나가고 자르반 나가고 피오라가 들어왔어요. 자, 그 다음은 자, 프렐요드. 자, 브라움이 들어오고, 자, 우디르랑 세주아니랑 트린다미어가 나갔네요. 자, 그 다음 아이오니아. 야, 아이오니아는 좀, 야, 일단은, 야, 모두가 바랬던 거 하나 나갔다. 일단 카르마 <laughs> 무조건 나갔어, 얘는. <laughs> 아, 근데 아리 간 거 좀 아쉽네. 야스오. 야, 룰루랑 야스오. 근데 야스오는 진짜 사람들이 간 거 되게 많이 아쉬워했거든? 그래, 야스오는 들어왔어야 했어. 아, 근데 아리는 좀 남겨주지. 너무 구렸나, 아리가? 그 다음에 녹서스. 들어봤자 뭐, 나간 줄도 몰랐을 수도 있는데. 전체적으로 좀 뭐랄까, 효과가 좀 단순한 애들이 많이 나갔네요. 아니, 필토본, 세라핀 나간 거는 좀 좋긴 한데, 왜 이렇게 얘는 단순하냐? <laughs> 야, 군도 좀. <laughs> 아니, 군도가 역시 좀 사기 지역에서인지 모르겠지만은, 야, 군도 좀 많이 나갔네. 군도가 쓰레쉬 헤카림 들어왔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아웃이 칼리스타, 녹턴, 베이가, 세나야. 뭐 세나 베이가는 뭐 세트니까 그렇다 치고, 녹턴도 약간 좀 어스로 어그로의 핵심, 그리고 칼리스타도 약간 좀 잊을만 하면 하루살이 덱에서 좀 쓰이는 약간 국밥 같은 느낌이었는데, 뭐랄까 좀 얘네들은 좀 아쉽네요. 약간 밸런스 파괴범은 아니었는데. 자, 그 다음에 자, 슈리마, 시비르가 들어오고요. 아크샨, 렉사이, 레넥톤이 나갑니다. 이게 개인적으로 아크샨은 좀 나갈만 했어. 얘는 진짜 틈만 나면은 그 메타에 문제 일으키던 놈이라서. 근데 레넥톤은 좀 아쉬워. 왜냐면 레넥톤은 이제 약간 좀 슈리마의 뽕맛을 좀 채워주는, 약간 압도 뽕맛을 좀 채워주는 그런 느낌 쓰였는데 좀 아쉽고, 뭐 렉사이는 뭐 렉사이 파이크 덱 워낙 그거였으니까. 아무래도 시비르가 들어온 걸 봐서는 좀 뭐랄까 공격적인 형태의 슈리마 덱들을 좀 부활시키려는 움직임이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. 다음 볼게요. 야, 타곤도 좀 많이 나가는데? 잠깐만. 자, 아펠 타릭. 근데 아웃이 다이애나, 유미, 판테온, 케일. 미친, 내 최애 챔피언 하나 나갔다. 판테온이 내가 최애 챔피언 중 하나였는데 나갔고, 아, 아펠은 아펠도 좋아해가지고 상관없긴 한데 어쨌든 판테온 나간 거 좀 아쉽고, 다이애나도 이제 어쨌든 타곤의 그 약간 든든한 축이었는데 나가서 좀 아쉽습니다. 근데 케일은 뭐 활약한 것도 없는데 별로 나갔어 그냥. 케일은 그냥 날먹대기 좀 쓰이다가 그냥 <laughs> 나간 것 같아. 얘 있는지 1년도 안 되지 않았나? 1년 못 채운 것 같은데 작년에 나온 것 같은데? 작년 4월쯤에 나와가지고 <laughs> 이거 뭐지? 2레벨 케일 제대로 보여주지도 못하고 그냥 이제 필드에 그냥 막 깔았다가 케일로 버프 시켜가지고 때리는 약간 그런 덱에만 좀 쓰이고 말았어. 그 다음에 룬테라지요. 근데 룬테라 너무 많긴 했어. 뭐 틈만 나면 다 룬테라여가지고. 바드, 라이즈, 바루스 이름도 까먹었어. 케인, 아트록스. 그냥 다르킨 세트 다 나가네요. 다르킨 세트 전부 아웃에다가 이제 <laughs> 바드 라이즈. 자, 전체적으로 봤을 때, 자, 그럼 이제 뭐가 남았는지 한번 눈으로 봐야죠. 야, 근데 밴들시티는 진짜 내가 봤을 때 인재가 없어. 진짜. <laughs> 아, 여기는 진짜 인재가 노라랑, 내가 봤을 때 노라 트리스타나 룰루 정도만 좀 그래, 티모까지 이렇게만 쓸만하고, 얘는 진짜 알도 없이 뭐 어떻게 쓸란지 모르겠어. 백스는 이제 좀 봐야 될 것 같아. 아, 백스가 좋아요? 오케이. 이거는 제가 한번 나중에 좀 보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게임을 할 시간이 있을지도 모르겠다. 그 다음에 빌지워터. <laughs> 하나 누르면 삭제했다고? 그 정도야? 아, 근데 빌지워터 남은 애들 보니까 다 공격적인 애들만 남았어. 여기 패기, 압도, 뭐 공포 이런 애들만 남아가지고, 아니 빌지워터는 좀 공격적인 형태의 덱들 위주로 많이 가겠는데? 빌지는 의외로 좀 괜찮을지도? 데마시아가 좀, 자르반 좀 튀어나가니까 약간 그 뭐라고 하지? 국밥 있었거든? 6호 자르반 약간 넣을 거 없으면 이제 한 장 정도 자르반 들어가는 뭐 그런 국밥이 있었는데, 그게 없어져가지고 살짝 좀 아슬아슬해진 느낌이고, 럭스는 난 개인적으로 이거 뭐 그렇게 딱히 좋아 보이진 않던데? <laughs> 좋아 보이진 않는데 뭐 사람들이 좋다고 하니까 뭐 그렇겠죠. 개인적으로 소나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럭스가 나온 게 좀 의외긴 합니다. 일단 프렐류드 좀 봐야겠다. 야, 프렐류드 조졌다. 야, 프렐류드 이거 중간이 없다, 중간이. <laughs> 야, 프렐류드 중간이 그냥 뻥 하고 비워버렸는데? 이거는 진짜, 이거 심지어 캐리력도 많이 낮아졌어. 이게 트린다미어가 압도 있어가지고 이게 캐리력이 좀 있었는데, 아, 이거 볼베만으로는 조금 후반 캐리 어려울지도 모르겠는데? 일단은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. 아이오니아. 일단 그 개 같은 카르마가 가가지고 뭔가 아이오니아는 이제 좀 약간 기절과 귀환 위주로 싸워야 될 것 같거든? 내가 봤을 땐. 기절 귀환 위주로 싸워야 될 것 같은데, 근데 이제 옛날에는 이제 카르마가 있어가지고 끝까지 버티면 무조건 이긴다라는 그런 확신이 있었는데, 지금 아이오니아 이제 끝까지 버텼을 때 확실하게 이길 수 있냐? 그건 또 잘 모르겠어. 또 이제 근데 항상 또 아이온 또 역겨운 조합을 찾아놨기 때문에 또 뭔가가 나올 겁니다, 결국. 그 다음에 녹서스. 녹서스는 어디 보자. 어씨, 아니 잠깐, 녹서스 이게 다 <laughs> 야, 아니 근데 블라디는 진짜 나 솔직히 말하면 블라디는 얘는 없어도 난 된다는 말이야. <laughs> 아, 얘는 그냥 솔직히 없어도 되는데, 아, 그래, 뭐 이제 극과 극으로 남았네요. 정말 빠른 친구들, 애니3이라는 빠른 친구죠. 그리고 스웨인, 모데, 사이온은 좀 느린 친구들이에요. 그래서 빠른 놈들과 느린 놈들이 그거였다. 아, 근데 블라디 물론 이제 뭐 프렐류드랑 같이 쓰면 좋긴 한데, 블라디는 솔직히 말해서 녹서스라는 지역 자체랑 그냥 안 어울려. <laughs> 필트오버 볼게요. 야, 티모, 캐틀, 에코, 잔나, 제이스, 징크스. 아, 근데 야, 필트오버는 뭔가 좀 골고루 남았는데 되게 골고루 남았어. 일단 좋은 애들. 일단 잔나 좋고, 징크스, 제이스 뭐 다 좋고, 바이도 나쁘지 않거든요. 티모, 캐틀은 뭐 언제나 좋고, 에코도 뭐 이제 자기 덱이 있으니까 좋은 애들인데, 아니 필트오버 이번에 좀 괜찮은데? 남아있는 애들이 좀 괜찮아요. 군도 볼게요. <laughs> 야, 군도 저코가, <laughs> 야, 4코부터 시작을 했나? 군도가 이렇게 비싼 지역이 아니었는데. 자, 그웬 마오카이 백스 쓰레쉬 비에고 헤카림 모데카이죠. 뭔가 전체적으로 신성 제외하면은 이제 내게 죽어야지만 이득 볼 수 있는 그런 애들이 좀 많이 남았네요. 뭔가 군도는 이번 시즌 좀 컨트롤로 많이 갈 것 같다. 느낌이. 그런 느낌스야. 슈리마를 한번 볼게요. 슈리마는 아지르, 니달리, 시비르, 카이사, 탈리아 나왔어. 아, 말했잖아요. 아까 내가 니달리, 시비르 약간 이런 거 보니까 살짝 슈리마는 뭔가 약간 좀 선공 위주의 좀 공격적인 형태? 그러니까 그런 걸 좀 노리는 것 같았다고. 그래가지고 뭔가 좀 공격적인 덱을 만들려면은 뭐 이제 이쪽이 좀 선택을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긴 하는데, 근데 카이사가 선제 공격도 없고, 그 다음에 아, 이거 슈리마도 좀 뭔가 좀 나사가 좀 빠져있어 보이는데 든든한 친구들이 많이 안 보이네. 일단 타곤, 아펠, 타릭, 레오나, 모르가나, 말파이트, 솔. 골고루 잘 남았어. 얘는 아펠은 일단 든든한 컨트롤 덱이 그거, 모르가나도 든든하죠. 말파는 뭐 자기 덱이 있어요. 솔은 뭐 말할 것도 없고, 타릭도 솔직히 나쁘지 않단 말이야. 그래서 얘네는 이제 일단 뭐 빠른 형태의 덱을 만들기는 좀 어렵겠지만은 그래도 약간 좀 든든한 뒷심 있는 덱들을 만드는 데는 문제가 없다, 이런 느낌 쓰고, 룬테라 지역은 니코, 잭스, 이블린, 진, 포로왕, 장로 드래곤 남았는데, 뭐 솔직히 장로가 좀 문제긴 한데, 근데 장로 드래곤 같은 경우에 장로 드래곤이 존나 센 게 아니고 이제 이 원소들이 센 거기 때문에 사실 내가 봤을 땐 그리고 그것도 이제 약간 불사가 좀 문제야. 내가 봤을 때 불사 키워드가 그냥 좀 너무 사기여가지고 <laughs> 이것만 조정하면 사실, 내가 봤을 때 요즘 장로 드래곤도 그냥 이것만 노리고 그냥 게임하는 것 같아. 그냥 제발 불사 나와라 하면서 좀 게임하는 느낌이야. 막 이런 거 나오잖아요? 이런 거 공포 회복 이딴 거 나오거나 막 애매하게 도전자 이런 거 붙잖아? 그러면은 진짜 개구려. 해보니까 좀 구리더라고. 그래서 장로 드래곤은 모르겠어요. 메타를 봐야겠어. 그래서 총평을 좀 하자면은 지금 보니까 각 지역마다 뭔가 좀 나사가 좀 빠지는 느낌인데 컨셉이 좀 잘 남은 데도 있고, 그 든든한 약간 좀 허리라인이 사라져가지고 좀 위태위태해 보이는 지역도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어떤 지역이 뭐 항상 그랬듯이 또 답을 찾아낼 것 같다. 그런 느낌입니다.